세상에서 가장 신기한 자연현상은 무엇일까요? 첫 번째는 북극과 남극에서 볼 수 있는 오로라입니다. 태양에서 방출된 입자가 지구의 자기장과 충돌하면서 하늘에 형형색색의 빛이 나타나는 현상입니다. 두 번째는 브라질 아마존과 리우네그로 강이 만나는 마나우스 지역에서 볼 수 있는 두 가지 색의 강물이 섞이지 않는 Meeting of Waters 현상입니다. 밀도와 온도 차이로 인해 수킬로미터 동안 두 강이 분리돼 흐르는 모습은 정말 독특합니다. 세 번째는 탄자니아 나트론 호수입니다. 높은 알칼리성 때문에 빨갛게 보이며 주변 생명체를 돌처럼 굳게 만들어 돌의 호수라 불립니다. 네 번째는 아이슬란드에서 볼 수 있는 얼음 동굴입니다. 얼음과 빛이 만나 푸른색으로 빛나는 장관은 마치 판타지 영화 속 장면 같죠. 마지막으로 베네수엘라 카타툼보 강에선 일 년에 백사십에서 백육십 일 정도 밤마다 번개가 평균적으로 열 시간 이상 계속치는 카타툼보 번개 현상이 있습니다. 이처럼 전 세계에는 믿기 힘든 자연의 경이로움이 가득합니다. 지금까지 놀랍고 신기한 자연현상 다섯 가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